네, 안녕하세요. 착한 금액의 차량을 소개하는 차카다중고차 진상로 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차량은요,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아주 인기가 많은 꿀매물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에이치지 프라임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차량 소개에 앞서서 차량 스펙부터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에이치지 삼백 프라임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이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십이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고 미세누유도 한 방울 없는 정말 완벽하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육백칠십만 원, 육백칠십만 원에 바로 옆쪽에 보이는 그랜저 에이치지 삼백 프라임 차량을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 대형 세단하면 가장 잘 어울리는 블랙 색상으로 출고가 된 차량이고요. 지금 전면부 유리 쪽도 보게 되면 틸팅 상태에 굉장히 농도 짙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돌팀 현상 하나 없이 크랙한 부분 하나 없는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 앞, 앞범퍼라던가 본네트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좌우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쪽도 보게 되면 백화 현상 하나 없이 굉장히 영롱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전방감지 센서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크롬 그릴 쪽도 보게 되면 이렇게 세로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좀 더 세련미가 강조되어 있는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타이어 트레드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현재 남아 있고요. 지금 휠 가장자리 부분에 조금씩 생활감이 있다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위쪽 휀다부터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외관 상태 또한 굉장히 훌륭한 모습 영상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타이어 트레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현재 남아있고요. 지금 휠 가장자리 부분에도 조금씩 생활감이 있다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량 후면부도 전면부 못지않게 굉장히 깔끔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테일 램프도 어디가 깨지거나 파손된 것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와 양쪽 듀얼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쪽 트렁크 도어라던가 아래 범퍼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트렁크 공간 확인하려고 트렁크를 한번 개방해 봤는데요. 지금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골프백 세 개, 보스턴백 하나는 충분히 적재가 가능한 공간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래 스웨이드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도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굉장히 깔끔한 청결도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으로 보조석 측면부 쪽도 한번 담아보고 있는데요. 어디 하나 눈살 찌푸릴 데 없이 굉장히 깔끔한 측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뒤쪽 휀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한 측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연식 대비 굉장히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엉덩이 닿는 부분이나 등받이, 헤드리스트 껴지거나 찢어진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과 동승좌석 모두 이렇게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시동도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엔진 소음이 실내로 유입되는 잡음도 전혀 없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으로 인해서 핸들로 전달되는 진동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 계기판 쪽도 보게 되면 현재 실주행거리 십사만 칠천구백삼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디가 변색되거나 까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이렇게 볼륨 버튼과 핸즈프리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핸들 열선 버튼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도 굉장히 좋은 모습 영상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도 보게 되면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삼 단과 통풍 시트 삼 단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바로 이쪽으로는 전방 감지기 on off 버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상단부 쪽에는 이렇게 하이패스 이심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블랙박스 앞뒤 이 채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좌석 옵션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좌석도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엉덩이 닿는 부분부터 등받이, 헤드리스트, 어디가 벗겨지거나 찢어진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굉장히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실내 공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뒷좌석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굉장히 넓은 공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legroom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고 헤드 라이닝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 영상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armrest 쪽도 보게 되면 뒷좌석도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이 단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바로 위쪽으로는 앞좌석 미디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상단부 헤드라이닝 쪽에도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정말 깔끔한 헤드라이닝 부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powertrain 쪽 확인하려고 바깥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그럼 바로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으로 들리시는 것과 같이 완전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소음 또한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모습 영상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에이치지 삼백 프라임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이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십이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육백칠십만 원, 육백칠십만 원에 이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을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카다중고차의 진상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